번입니다. 역시 고난도 문제인데, 아, 선생님이 이 문제를 이, 삼 년 전에 삼 학년 모의고사였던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 처음에는 정말 우습게 알고 문제를 풀었어요. 아, 이게 몇 번이었나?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한 이십 번쯤 됐나? 십구 번쯤 됐나? 어, 왜냐하면 등차 수열이잖아. 그죠? 등차 수열이라고 하는 자체가 부담이 없는데, 등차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정보인 공차까지 줬어. 아, 뭐야, 쉽네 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됐어요. 아마 우리 학생들도 처음에는 아, 쉽게 될 줄 알았는데 잘 안 돼서 들어왔겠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 풀이만 너무 의존하지 말고 다른 뭐 풀이나 선생님이 지금 푸는 게 모범 답안은 아닐 것 같아요. 다른 모범 답안 이비에스에 있든 뭐 다른 문제집에 있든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얘기냐? 등차 수열이 어렵게 나오면 이 정도 수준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그죠? 단순하게 아, 일반항, 등차 중항, 등차 수열 합 공식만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요거를 느껴야 된다는 거지. 그죠? 물론, 물론 등차 수열 합 공식 써서 대입하면 돼요. 식이 좀 복잡할 뿐이지. 어쨌든 미지수가 두 개잖아. 왜? 공차를 줬기 때문에 첫째 항하고 여기서 말하는 K번째 항, 요 K, 요거 두 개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미지수가 두 개인데 관계식 두 개잖아. 넣으면 되는데 해보시면 알겠지만 아, 식이 복잡해. 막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고. 그래서 혹시나 그냥 등차수열의 합공식을 써서 풀었다면 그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진짜 알겠죠? 네, 선생님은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뭐가 돼 있냐면 합에 대한 이런 정보가 주면 어쨌든 이 합에 대한 정보를 일반항에 대한 정보로 바꾸려고 노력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 그죠? 다섯 번째 항이 오다라고 주는 거랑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오다라고 주는 거랑 당연히 일반항이 오다라고 하는 게 정보가 훨씬 쉽고 유용하죠. 써먹기가. 다섯 번째 항까지 합하면 약간 막막한 거야. 그죠? 그래서 선생님은 예를 들면 등차 수열이라면 에스오가 삼이야. 이런 게 주어지면 한번 해보세요. 이 문제랑 상관없어요. 어? 에스오가 삼이라는 걸 어떻게 일반항에 대한 정보로 바꾸지? 이 경우는 바꿀 수 있어. 등차 중항을 이용하면. 그죠? 아, 괜히 삼 했다. 오로, 오로 할게요. 얘가 오라는 거잖아. 그죠? 등차 수열의 구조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파이브는 이 에이 쓰리거든. 이게 등차 중항이잖아. 요거 세 개도 등차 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등차 중항. 마찬가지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사도 이 에이 삼이야. 얘는 그냥 에이 삼이야. 결국 좌변은 오 곱하기 에이 삼이랑 같은 거야. 그죠? 그래서 호-, 등차 수열인데 홀수개의 항을 더하는 게 나왔잖아. 홀수개. 이렇게 홀수개 하면 딱 가운데 중항이 있어요.
이렇게 짝수개 네 개 더하면 가운데 게 없잖아. 안 돼. 그죠? 응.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합에 대한 수, 그 정보가 주어지면 최대한 일반항에 대한 정보를 바꿔볼까 이런 노력을 해요. 선생님은. 여러분도 좀 이거를 조금 나름대로 문제풀이 전략으로 삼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선생님이 이걸 두 개를 보고 제일 먼저 한 거는 뭐냐 하면 빼봤어. 이렇게. 그죠? 그럼 뭐가 나와? 에이케이 플러스 일, 에이케이 플러스 이가 남겠지? 그럼 뺐으니까. 그지? 이게 얼마란 얘기야? 요거 뺐으니까. 이게 사네, 그죠? 어? 근데 공차가 이잖아. 그지? 요따가 얼마를 더하면 이를 더하면 얘야. 그지? 따라서 쌤은 어쨌든 항 뭐 하나라도 알면 좋으니까 요렇게 썼어. 뭐 대신에? 얘 대신에. 그죠? 바로 앞에 항 공차 더하면 얘니까. 얘가 사래. 아, 따라서 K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일이래. 그죠? 일. 그래서 나열해봤어. 우리 학생들이 아직 등차 등비까지 안 배워봤기 때문에 항을 하나씩 쭉 첫 번째, 두 번째, n번째 항을 쭉 한번 나열해보는 거에 대한 그런 필요성, 그 의미, 이게 얼마나 유-, 의미가 있는 그 활동인지를 아직 체감을 못할 텐데, 나중에 수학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배우면 항을 쭉 나열해서 관찰해서 규칙성을 찾는 게 수열에서 요구하는 매우 매우 중요한, 그죠? 어. 핵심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쌤은 K번째, 왜냐하면 뭔가 K번째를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래야 이케이를 알 수 있으니까. K 플러스 한 번째잖아요. 이 값이 일이라는 거거든. 그죠? K 플러스 한 번째의 일반항 에이엔이 일이라는 거야. 근데 공차가 얼마라고? 이라며. 이. 그지? 그럼 요 K번째는 에이케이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일이겠지. 요 앞에는 마이너스 삼이겠지. 그죠? 한번 쭉 써봤어, 쌤은 이렇게. 계속 가겠지? 마이너스 구 쭉 가겠지, 그지? 하지만 여기가 K잖아. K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십육. 계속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이 쭉 내려가겠지. 그럼 어디서부터 쭉, 왜냐 어차피 다 음수거든. 공차가 이 양수기 때문에 K번째가 음수면 K번째 앞에는 다 음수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 쭉 다 더해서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경우가 딱 하나밖에 없어. 어디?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네 개를 더해야만 얼마야? 마이너스 십육인 거야. 요거보다 좀 더, 첫 번째 항이 좀 더 앞쪽으로 당겨주면 절대 마이너스 십육이 나올 수가 없어. 그죠? 응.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했어, 그냥. 얘가 첫 번째 항이라는 얘기잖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 K가 사네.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칠이고 공차가 이인 이런 거네, 그치? 그럼 에이 이케이는 뭘 구하라는 거지? A 팔 구하라는 거네. 그죠? 여기 사잖아. 오, 육, 칠, 팔이잖아. 이씩 더해가 삼, 오, 칠. 아, 정답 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를 공식을 이용해서 풀었다면 혹시나 선생님 방금 한 설명을 듣고 어 뭐야? 이리 쉬운 방법이 있는데 난 뭐 한 거지라고 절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절대 생각하면 안 돼요. 평소 때 이런 등차 수열의 구조나 이런 합에 대한 정보가 나오면 어쨌든 일반항에 대한 정보로 나오는 게 평소 때 훈련이 좀 되어 있어야 실제 시험 상황에서 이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죠? 무조건 막 이게 좋다는 게 아니고, 그죠? 여기서 선생님이 강조한 거는, 아, 수열이 나오면 수열을 그냥 내가 잘 모르겠어. 한번 쭉 나열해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죠? 음, 그리고 혹시 가능하다면, 아, 쌤 방금 한 것처럼 합에 대한 정보는 최대한 일반항에 대한 정보로 바꿔볼까? 이런 노력들. 그죠? 음. 여기까지 사십사 번 풀이를 마치겠습니다.